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모델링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전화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떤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방식은 약간 좀 그 알고리즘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보통 좀 알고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살펴보자라면은 3D 모델링 방식은 몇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urface 방식도 있고 solid 방식도 있고, surface 방식에는 또 이제 폴리곤 방식 혹은 이렇게 그 매스 스터디하는 뭐 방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곡면 형태를 생성하고 있는 NURBS 방식도 있고, 또 그보다 좀 더 유기체를 더 잘 다룰 수 있는 subdivision 방식도 존재합니다. 물론 subdivision이란 용어 자체는 꼭 뭐 Rhino 같은 NURBS 방식이 아니더라도 polygon modeler에서도 그런 방식이라기보다도 뭐 그런 유사한 개념으로 이제 디자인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되기도 합니다. Solid 방식은 이제 덩어리에 채워진 방식이고, surface 방식은 이제 면 위주 방식이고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렇게 용어도 있어요. Solid 방식도 이제 이렇게 그 ASIX kernel이냐, 뭐 parasolid kernel이냐 이런 얘기도 있지만은, 그 디자인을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사실 그런 것들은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몰라도 되는 이제 그런 방식이고요. 현장에서 이제 그 디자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면 위주로 디자인을 하냐, 혹은 이제 덩어리 방식으로 디자인을 하냐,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스케치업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개념은 어떤 소프트웨어를 쓰던 다 동일한 개념이에요. 사실 현실적으로 스케치업이 좀 간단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데, 어떤 개념이냐면은 스케치업에서 이렇게 면을 만든 다음에 물고 당기기 기능 가지고 이렇게 3D 형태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설명드릴 때 면 방식이냐 덩어리 방식이냐고 했을 때 스케치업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서 이 데이터를 뭐 구성 요소라든지 그룹이라든지 이렇게 변형도 가능하고 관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케치업에서 물감 도구 가지고 빨간 거를 클릭하고 하나의 개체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 전체가 빨간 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 특정 면이 선택되는 방식이죠. 마찬가지로 선택 도구, 이게 커서죠. 커서 가지고 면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덩어리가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면이 선택됩니다. 물론 이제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요 면과 엣지가 같이 선택이 되고, 다시 한번요. 이걸 트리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연결되어 있는 모든 데이터가 선택이 되고, 노란색 이렇게 한꺼번에 바꿀 수도 있습니다. 가능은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스케치업이 최초에 만들어진 방식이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이게 소프트웨어별로 이제 시작하는 개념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Rhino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이렇게 덩어리를 처음부터 만들 수도 있고, 스케치업처럼 그냥 라인을 그은 다음에 여기 있죠. Alt 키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스케치업처럼 밀고 당기기 방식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Rhino에서 재질 적용 방식은 material 부분에 보시면은 New라고 있죠. 여기에 있어 그냥 기본 커스텀으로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요거를 뭐 레드라고 하고 색상을 레드라고 선택을 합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고 요 레드를 assign 적용을 하게 되면은 레드가 돼요. 레드가 안 된 게 아니라 이거는 shade mode로 보였기 때문에 보이기 때문에 안 된 것처럼 보이는 거고, 실제로는 rendered로 바꿔버리면은 이렇게 바뀌죠. 다르게 스케치업하고는 이제 좀 개념이 좀 다르죠. 스케치업은 무조건 면 단위였는데 레드가 이렇게 적용되는 방식인데, Rhino는 통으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스케치업에서도 이제 이걸 그룹으로 하거나 component로 하게 되면은 덩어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Rhino도 마찬가지입니다. Rhino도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면을 선택하고 하나를 더 만들고, 이번에는 이제 뭐 블루라고 해볼까요? BLUE 색상을 블루가 있네. 한 다음에 이 부분을 assign, 이런 식으로 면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업이든 Rhino든 순서가 다른 거지 뭐 가능하긴 다 가능해요, 현실적으로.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스케치업을 이용해서 디자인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순서가 이렇다는 거죠. 물론 할 때마다 이거를 또 그룹으로 만들고 component를 만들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outliner에서 데이터를 여기서 컨트롤 할 수가 있는 이렇게 그런 장점이 있고요. Rhino도 비슷해요, 사실요. 현실적으로 이렇게 관리는 하지만은 요거를 이제 기본적으로는 레이어로 관리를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요거 가지고 레이어 3으로 바꾼다. 요 해당 요 개체를. 그럼 체인지 레이어 기능 가지고 레이어 3으로 이렇게 딱 바꿔 놓으시면은 레이어 3에서 요거 램프 기능을 꺼버리면은 안 보이죠? 보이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뭐 메뉴가 어디 있냐, 어떤 방식의 차이지 다 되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건 있어요. 이제 뭐냐면은 어차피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상관없지만은 기본적으로 사용자들이 이제 디자인을 할 때는 그 툴이 제공하는 기본 개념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이제 변형을 하거나 디자인하는 게 이제 그렇게 익숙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생각이 이제 아이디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걸 표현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절차를 하기보다도 그냥 그 소프트웨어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제 흘러가게 되죠. 결국 이제 이런 경향이 결국에 이제 사람이 이제 호모 파베르라고 해가지고 뭐 도구에 뭐 이렇게 도구의 종속, 도구의 어떤 환경에 지배되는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현실적으로. 마치 이제 그 설계나 하는 사람들이 그 캐드 가지고 설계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볼 때 평면의 어떤 선, 이 외형, 이 선을 좀 중심으로 이제 하는 경향이 좀 있고, 평면을 기본으로 생각하는 개념이 있고, 이제 그렇게 생각이 이제 굳어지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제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 개념 자체를 작업자 입장에서는 복잡한 알고리즘이 아니라 선이냐, 이렇게 면 단위냐, 덩어리 단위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어떤 그 디자인 도안을 할 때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선이나 면 단위로 하는 게 좀 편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 도안을 한 다음에 색을 칠하고 또 겹치고 이동을 하고 색상을 그라데이션 시키고 그거를 나중에 3D로 바꾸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도구 역시 그런 도구를 쓰는 게 유리한 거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공간 디자인, 물론 이제 공간 디자인이라고 모든 게 다 그렇진 않지만은 대부분 상당수가 공간 디자인 할 때는 현장의 목수가 대부분 어떤 부재를 가지고 배치하고 설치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거쳐요. 모든 게 다 덩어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공간 디자인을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덩어리 개념으로 디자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한 특정 분야의 덩어리로서는 표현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surface라든지 뭐 이렇게 파트를 밖으로 빼서 디자인을 좀 정교하게 하고 다시 집어넣는 그런 방식을 하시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현장이 이제 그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죠. 아무리 이제 이 공간 디자인이라는 게 이제 뭐 아무리 머릿속에서 상상을 해도 결국엔 그것을 현실화시키는 그 과정이 이제 하나의 어떤 업무인데, 그러니까 업무가 가능한 구조로 디자인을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요. 여기 그 저희가 설명드리는 이 블렌더 역시 사실은 이런 개념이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큐브가 있는데 이게 덩어리거든요. 모든 데이터 관리는 이제 덩어리로 관리를 해요. 이렇게 요 자동으로 요게 씬 컬렉션이라고 가지고 요게 요거 있죠. 요 부분이 아웃라인이랑 똑같은 개념인데 여기서 작동이 되고 여기서 어떤 걸 보이게 하고 안 보이게 하고 그런 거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탭키를 누르면은 또 면 단위, 점 단위, 선 단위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xtrude, scale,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신 다음에 다시 탭키를 눌러서 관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관리에 좀 편하죠. 왜 관리를 제가 이야기하냐면은 결국은 이제 건축이나 인테리어는 많은 요소가 어떤 디자인 결과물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은 건축 관련 학자분들이 그래서 그냥 일반 캐드보다는 BIM으로 쓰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죠. 데이터가 커져 버리니까 도면을 정확하게 만들어내는데 기존 방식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사실요. 그래서 뭐 아치라인 같은 이제 이런 제품도 쓰이는 거고요. 아치라인 역시 이제 여기서 벽을 이제 구성을 할 경우에 벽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밑에 슬라브도 있고 문짝도 있고 나중에 걸레받이, 몰딩, 그다음에 전기 요소, 그다음에 그 설비에 뭐 배관이 뚫고 들어간다든지 그런 요소가 복잡하게 들어갈 경우에 도면을 나중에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만만치 않아요, 솔직히. 기존 데이터, 기존 방식, 캐드 방식으로 하긴 했는데 많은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BIM 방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좀 이 영상에 대한 그 놀린 이유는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접근법에 대한 걸 질문하신 분도 계셨고, 또 이제 또 BIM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들 중에는 이런 거 있습니다. 이제 그런 3D 작업은 하겠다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뭐 도면화 시켜야 되는, 도면화를 어떻게 시키냐 이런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이 도면화 부분도 역시 아치라인 자체에는 이제 문서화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별도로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모듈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PDF 매뉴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PDF 매뉴얼은 여기 홈페이지 여기 첫 페이지에 여기 있기도 하고요. 네, 여기 다운로드. 근데 요거는 저희가 최신 데이터는 아니고요. 만약에 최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시려면은 여기에 아마 학습 자료인가 학습하기 보시면은 매뉴얼 부분이 있어요. 매뉴얼 여기가 예. 아, 여기네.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요. 네이버에서 검색어에다가 설계하는 목수라고 검색하시고요. 설계하는 목수 팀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있죠. BIM 설계와 실시간 렌더링 PDF 매뉴얼 해당 부분으로 링크가 되고요. 여기 임시 파일이 아니라 최신 파일은 저희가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이 부분은 여기에다가 이름과 이메일 적어주시면은 자동으로 해당 이메일로 전송이 됩니다.
이렇게 하여튼 지금 말이 좀 밖으로 샜는데 결론적으로 이 문서화 시키는 부분은 이 부분에 설명이 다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엔 도면화 시키는 부분도 중요한 거죠. 솔직히 뭐 어쩔 수 없이 그 과정이 없으면은 BIM 작업을 완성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BIM 작업은 결론적으로 3D 모델을 IFC로 제출 만들어야 되고 이 기본 기존 도면을 DWG의 기본 형태인데 그걸 PDF로 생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얼마나 나중에 좀 데이터가 커졌을 때 효과적으로 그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염두를 해 두시고 작업을 진행하시는 게 아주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치라인 그 스케치업을 쓰실 때도 이제 스케치업이 편한 건 사실인데 요것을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될 것인가, 사실 현 스케치업만 가지고 BIM을 하는 거는 뭐 거의 불가능하고 도면이 데이터 복잡해지면은 이거 도면화 시키는 게 좀 한계가 있고, 하지만 또 스케치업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걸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최근에 이제 스케치업, 라이노, 아치라인, 루미온 이런 것들은 데이터가 다 이제 호환이 다 되니까 과거처럼 뭐 특정 소프트웨어를 써 그것만 파서 그걸 완성시키겠다. 이제 요즘은 이제 그런 분들은 거의 안 계시는 것 같고요. 있다고 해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한계를 많이 만나셨고, 예. 그런 분들이 꽤 많아져서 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저한테 전화 상담을 요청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 결론은 방식이 공간 디자인을 위한 설계 방식은 이제 면 방식이 있고 덩어리 방식이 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좀 select를 잘 하시라, 이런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